잠언 14장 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하느니라. 미련한 자는 교만하여 입으로 매를 자청하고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자기를 보다 낫느니라. 신실한 증인은 거짓말을 아니하여도 거짓 증언은 거짓말을 뱉느니라. 너는 미련한 자의 앞을 떠나라. 그 입술에 지식이 있음을 보지 못함이니라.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겨도 정직한 자에게는 은혜가 있느니라. 악한 자의 집은 망하겠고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흉하리라. 웃을 때에도 마음에 슬픔이 있고 즐거움에도 근심이 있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온갖 말을 믿으나 슬기로운 자의 자기의 행동을 삼가느니라. 노하기를 속히 하는 자는 어리석은 일을 행하고 악한 자를 꾀하는 자는 미움을 받느니라. 악인은 선인 앞에 엎드리고 불의한 자는 의인의 문에 엎드리느니라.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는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곤핍을 이룰 뿐이니라. 진실한 증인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여도 거짓말을 뱉는 사람을 속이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멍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은 이를 멸시하는 자요 근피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의 마음에 머물거니와 미련한 자의 속에 있는 것을 나타내느니라. 슬기로운 행하는 자는 왕에게 은총을 입고 욕을 끼친 자는 그의 아멘.